똥글이파파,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어, 여기는 어, 천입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부터 초보 아빠로서 어, 아빠 되기까지 사십 일 남았는데요. 사십 일 후에 초보 아빠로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이런 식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촬영에 있어서는 한 세 가지 정도 할 예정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어, 제 사십 일 뒤에 딸이 태어나는데 그 딸의 브이로그를 찍는 거고요. 어, 두 번째로는 육아 관련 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육아용품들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 유튜브 꼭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똥글이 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
똥글이파파,
어느덧 날이 밝았습니다.
똥글이파파.
어, 아직 똥글이가 태어나기 전이기 때문에 제가 뭐 육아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육아 팁에 대해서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육아 용품 리뷰는 좀 사놓은 것들이 있어서 그걸 첫 영상으로 찍으려다가 아무래도 뭐 처음부터 제품 리뷰보다는 그런 이런, 어, 팁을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어, 제가 드릴 팁은 어, 제가 만삭의 아내를 지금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삭의 아내를 옆에 둔 남편의 초보 아빠들의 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집안일 하기입니다. 아, 이거는 뭐 누구, 누구나 생각해도 다 당연히 맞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어, 왜냐하면 만삭, 아내가 만삭이 되면 음, 이렇게 구부리기도 힘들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찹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힘을 내, 내서 청소를, 한, 청소를 한다든지 집안 정리를 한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임신한 와이프들은 주로 냄새에 되게 민감해요.
어, 냄새에 민감하기 때문에 좀 뭐 음식 쓰레기라든지 아니면 뭐 화장실 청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꼼꼼하게 해주면 아마도 와이프가 나중에 아기를 낳고 나서 그런 고마움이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뭐 청소는 예를 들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보셨나요? <laughs> 뭐 제가 뭐 매일 이렇게 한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힘드네요. 저는 잘 못하더라도 여러분은 잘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똥글이파파 똥글이파파.